대망의 ChatGPT 4 미친 업데이트 파트 3. 자, 저희가 저번 주에 ChatGPT 4 Vision voice conversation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 주 주말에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어서 세계에 있는 그 ChatGPT 유저들이 이제는 DALL-E 3를 탑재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지니님부터 먼저 설명을 해주시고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공유해서 한번 볼까요, 제가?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미리 한번 생성을 해봤는데요.
네.
그 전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디폴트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서 달리 3라고 지금 되신 분도 거의 다 되셨을 거고 안 되신 분도 아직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여기 달리를 선택하시고 그러면 이제 이미지를 업로드 할 수는 없고요.
음.
채팅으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서비스입니다. 간단하게 두 가지 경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GPT다 보니까 똑같이 역할을 지정을 해줬습니다. 웹툰 작가로서의 역할을 주고 강아지의 몸짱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4컷 만화를 이제 만들어 볼 거야 라고 하고 4컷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상상할 수 있는 글을 먼저 작성하고 그에 맞는 웹툰 만화를 생성해 보자. 그리고 텍스트는 영문으로 짧게 핵심 단어만 넣을 거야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GPT이기 때문에 이제 어떤 역할을 지정해 줄 수 있고 다른 생성 이미지보다 어떤 주제를 선정해서 글도 생성하면서 그에 따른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게 달리 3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아지의 몸짱 프로젝트로 이제 4컷 만화를 상상해보고 1컷, 2컷, 3컷, 4컷 각각의 강아지가 어떻게 몸짱이 되어가는지 상세한 내용들을 GPT에게 입력을 해주고 바로 이미지를 생성했습니다. 거울을 보고 강아지가 있고 운동을 하는 강아지 할 수 있다라고 또 하는 강아지, 마지막으로 성공한 모습. 한 번의 프롬프트만으로 4컷이 각각 다른 기존의 이미지 생성은 프롬프트 하나를 입력하고 좀 다양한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반면에 이렇게 4개를 생성하는데 어떤 스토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좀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또 더 보여드릴게요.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 이때까지 미드저니나 다른 이미지 생성에는 글자가 좀 입력이 힘들었고 최근에 아이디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글자만 잘 나오는 그런 서비스도 출시를 했죠.
네.
그런데 이제 달리 3에서 글자도 잘 적어주는, 하지만 이제 한글은 아직까지 적용이 잘 안 되지만 앞으로 한글도 이제 학습을 잘 시켜서 출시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프롬프트로는 한글 배경에서 이제 I love AI라는 글자를 목에 건 유령들이 할로윈 분위기를 연출하는 3D 스타일로 그려줘. 이렇게 한번 입력해 봤습니다. 이렇게 입력하고 단순하게 그림 4개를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출력하고 이미지를 계속 수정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어떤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I love AI라는 이런 이미지들을 생성했고 원하는 이미지가 입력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떤 하나의 이미지를 선택해서 좀 더 이제 무섭게 할 수는 없을까 했는데 피를 흘린다든지 좀 선정적인 내용들은 이렇게 정책을 많이 막아놨어요.
<laughs> 음.
다른 이미지 생성보다는 제약이 좀 많습니다. 하지만 프리로 이용을 할 수 있는 논란거리를 좀 막아놨을 뿐이지 무료로 상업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더 수정을 할 수 있다는 점, 주변에 비둘기를 없애달라고 하니까 아직도 여기 네 번째를 선택해서 여기 뒤에 이제 초가집 같은 것들이 있고 달이 있고 요거를 이제 변형을 했죠.
음.
그런데 아직까지 비둘기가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 새들이 있어서 없애고 이제 까마귀로 변경해줘 했더니 이런 식으로 까마귀처럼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주는 걸 보일 수 있고, 여기에서 또 이미지를 똑같이 하는 것은 아니지만 다리고 주변 구도라든지 모양이라든지 목에 걸고 있는 이런 것들은 이제 비슷하게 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약간 환불은 안 되는데 교환은 해줄게 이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비둘기 없애주진 <laughs> 못하는데, 네.
그렇죠.
까마귀로는 바꿔줄게. 네.
네.
<laughs>
이게 완전하게 커스텀은 안 되지만 그래도 계속 계속 이제 비슷하게는 한 60% 정도는 비슷하게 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음.
여기에다가 좀 심심하니까 할로윈이라는 글자를 넣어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할로윈이라는 글자를 생성하면서 갑자기 애들이 좀 밝아졌어요.
오.
아.
<laughs> 웃고 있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까마귀는 그대로 날아다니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고, 여기에서 이제 좀 베리에이션을 좀 주고 싶으니까 다양하게 이제 4장 뽑아줘, 이렇게 대화하듯이 이런 식으로
<laughs>
와.
다양한 이미지를 생성하면서 이렇게 쉽게 좀 프롬프트를 굳이 뭐 입력하는 것보다 어떤 설명을 하고 대화를 하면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달리 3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 파라미터에 대해서도 알아보신 게 있다고 하던데 어떠셨나요?
저는 아, 네.
네.
파라미터는 어디에 나와 있는 건 없고 달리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달리는 프롬프트 그리고 사이즈 그리고 시드 요 세 가지를 입력받을 수 있다라고 자기가 대답을 하더라고요.
음,
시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이미지를 선택했잖아요. 이 이미지를 선택하니까 요 이미지하고 비슷한 요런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요 정도의 수준의 시드를 말하고, 비둘기를 없애달라는 프롬프트를 변경했기 때문에 똑같은 이미지가 아니고 요런 비슷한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사이즈를 변경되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이미지를 가로 비율 이미지로 변경해줘. 뭐 이렇게 했을 때 달리는 이미지 비율 정도까지는 수정을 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음, 어,
이렇게 가로 이미지도 이런 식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아, 와.
그리고 이제 초상화 같은 경우에는 세로 이미지로 생성을 하면 좀 더 이제 잘 나오겠죠. 프롬프트 그리고 사이즈 그리고 시드 이 정도로 수정하고, 프롬프트로 이미지에 대한 변경도 가능하고 백그라운드 제거, 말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서 이미지 수정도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어, 네.
너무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
제로님께서도 텍스트를 적용을 해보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제로님께서 한번 또 보여주시겠어요?
네. 저도 재미난 시도들을 조금 해봤는데, 저는 이제 글자가 된다 그래서, 글자 위주로 한번 이것저것 시도를 해봤습니다. 저희 생성형 AI 연구소를 알릴 겸 해서 Gen AI라는 글자가 들어간 명함을 그려줘 라고 했더니 폰트도 좀 그럴듯하게 좀 멋진 디자인에 또 이렇게 레이아웃도 잘 잡아서 명함이 이렇게 디자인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보통 그 명함 디자인할 때 항상 이런 영감을 얻어야 되는 그런 작업들이 되게 많은데, 간단하게 챗GPT에다가 이렇게 말을 했더니, 이 정도 영감을 준다 하면은, 이거 굉장한 변화가 또 한번 일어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이런 걸 지금까지는 뭐 미드저니에서 한다거나 아니면 핀터레스트 같은 데서 가서 작업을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또 결과가 나오다 보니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과연 그러면 웹 디자인도 되나 했더니 웹 디자인도 어느 정도 레이아웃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고, 네, 글자까지 다 잘 들어가서
아, 네.
영문에 또 이렇게 짧은 글자는 또 굉장히 잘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왕 한 김에 한번 머그컵에다가도 일종의 mockup 이미지 같기도 한 이런 머그컵에다가도 한번 넣어봤고 또 잘 들어갑니다.
네. 음, 굿즈를 팔아야 되는 건가요?
네. 그리고 아, <laughs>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한번 노트북에다가도 넣어줘 했더니 노트북 마치 바탕화면 또는 부팅 화면처럼 불빛이 나오는 듯한 이런 글자가 들어간 걸 봤습니다.
음,
요건 좀 I가 빠졌네요.
네.
네. 그래서 이것도 되게 재밌게 봤고, 그 다음에 한번 집에다가도 한번, 이 글자를 넣어줘 했더니, 집에도 잘 들어가고, 근데 이왕 한 김에 그러면 카페로 한번 만들어줘 했더니, 또 카페에 네온 사인처럼 들어가는 것도 나오게 되고요. 네. 그래서 이왕 한 김에 그러면은, Gen AI 카페로 만들어줘 해서 카페까지 한번 글자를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명함도 한번 베리에이션이 얼마나 나올까 해가지고, 이번에는 심플한 명함 했더니, 이렇게 또, 이건 좀 비누 같네요.
음,
이렇게 음각이 들어간, 명함, 또는 이렇게도 나오고, 뭐 미니멀한 명함 했더니, 이렇게 점점 좀 디자인적인, 좀 예쁜 디자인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아, <laughs> 네. 음, 어,
폰트도 또 굉장히 예쁘게 나왔고요. 모던한 명함, 좀 현대적인 명함, 이런 것들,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정도의 시도를 좀 해봤습니다.
네. 네. 저는요, 이게 확실히 근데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강의도 좀 많이 나가다 보니까 강의 PPT 자료들을 만들면서 연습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 PPT 자료에서 이 디자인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처음에는 이제 제가 프롬프트를 좀 잘못 입력을 했어요.
네, 엄청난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의도와는 좀 다르게 입력을 했더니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 강한 이미지를 이렇게 해줬습니다. 근데 이것도 굉장히 귀엽다고 생각을 했고 만족스러운 결과였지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3D 아이콘 느낌으로 다시 구성을 해달라고 하니까 요런 느낌의 요런 형태의 아이콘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이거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이것도.
네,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퍼스널 브랜딩을 표현한다면 이라고 이제 했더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네, 아이콘을 좀 이제 만들어줬고요.
어,
방금 전에 거는 이 부분은 선사시대였고, 이 부분은 personal branding을 표현을 했던 거였고요. 이제 웹 3.0 시대에는 또 이제 VR 같은 게 좀 필요하니까 VR 스타일로 표현해 줄래? 라고 하니까 이런 그림들을 생성해 주더라고요.
와,
잠시 간단한 결과물을 좀 보여드리겠지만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이런 포인트를 좀 주고 싶었는데 3D 아이콘 느낌의 숟가락으로 표현을 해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어우, 3D 아이콘이 되게 잘 나오네요.
네, 3D 아이콘이 생각보다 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만들었던 파워포인트가 이런 건데, 네, 이런 식으로, 예, <laughs> 여기에 이제 귀여운
와,
우리 선사시대 아이콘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laughs>
와우, 진짜 잘 쓰셨다. <laughs> 아,
퀄리티가 확 올라가네요.
네, 이런 식으로 웹 3.0 시대다라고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요.
와우.
그리고 personal branding 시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쭉 넘어가면 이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단 하면서 강조하는 이런 포인트들을 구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어,
그래가지고 저는 DALL-E에서 나온 3D 아이콘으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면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었고요. 그리고 챗GPT에 원래 캔바 plugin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네, 이 캔바 plugin이 들어있는데 굳이 캔바 plugin을 쓰지 않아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카드 뉴스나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본다면 AI art conference에 필요한 브로셔를 만들고 싶은데 세로형 비율로 고화질의 3D 아이콘 형태의 이미지를 생성해 줄래? 이렇게 한번 물어보면 이제는 캔바에 있는 그 template을 막 뒤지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막 떠오른 아이디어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미드저니 쓰면서, 그러니까 디스코드 키고 미드저니 쓰면서, 아, 이게 그냥 한 군데서 좀 합쳐졌으면 좋겠다, 이런 목마름이 좀 있었는데, 이번에 이게 챗GPT에 이게 들어와 버리니까, 어느 정도 또 그런 부분이 조금은 목마름을 해소해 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 지금 나왔는데요.
오, 뭐가 나오네요.
제가 AI art conference에 필요한 brochure를 만들고 싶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3D 아이콘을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자, 요런 형태의 지금 아이콘을 만들어 줬습니다.
음, 아,
이거는 다른 텍스트가 없어도 여기 이 밑줄 아래에 타이틀 하나만 있어도 조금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고, 네.
오, 그러게요.
저는 이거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만약에 이거를 그냥 PPT에 쓴다고 하면은 바로 이제 캔바에서 배경 제거 기능을 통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캔바 유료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하나가 생겼다. 이런 <laughs> 생각을 하고, 만약에 캔바 뭐 크리에이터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이런 것들로 PNG 파일을 만들어서 공급해도 좀 어떤 소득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자, 여기까지 챗GPT의 이 미쳐버린 업데이트 파트 3 달리가 탑재된 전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